자, 숨겨진 마을 해봐요. 숨겨진 마을. 뭐 일단 해보죠. 일단 오더 없이 해보죠. 서브터 유저님 밑으로 가요.
충진, 전진.
당신은 밑으로 가야 되겠다. 아군이 잠깐만, 지금 수고 ISO 내려가잖아요. ISO보다 먼저 앞으로 먼저 가지 말고요. 그냥 ISO 따라가세요. 그냥 ISO랑 너무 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라인 잡아서 싸우세요. 자, 가츠동동주님 어서오세요. 자, T30 저기 있으니까 내가 여기로 봐야 되겠다. 여기 지금 요거 하나면 약간 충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어이? T1? 얘 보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얘 보소? 야야, T30 빼라. 잠깐만, 얘 불안해가지고 내가 지금 못 있겠네, 여기. 잠깐만. 지금. 왜냐면 내가 원래 일찌감치 여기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가 뚫릴 것 같아요. 이러다가 실수로 뚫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못 빼겠어요. 아, 잘 봐. 아, 나 저기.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내가 안 빼기 잘했네, 이거.
제대로 맞췄습니다.
예.
교전 허가 바랍니다.
예.
관통 성공.
예. 예.
표적 처리 확인.
아니, 아청판타한테 정면 승부를 거네, 저 친구는. 자, 여기 넘어오지만 않게 해야 돼요. 아, T1이 용감해요. 진짜 용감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니, 아청판테 상대로, 자기가 실패인 상대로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진짜 용감하네? 가자. 없을 것 같다, 이거.
왜냐면 지금이라도 있으면 저기 CDC 저쪽에 저렇게 가만 냅둘 리가 없어요.
사격 준비 완료.
이거 비어있는 거예요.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하나 잡았고
만약에 저기 구축이 진작 있었다면 여기 이렇게까지 못 들어와요. 지금 그냥 끝난 거예요 이거. 야, 근데 그거를 얘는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네. 자, 강제 스팟을 도와줄 필요도 없겠네. 이 정도면 이긴 거예요 이거는. 그래도, 병투한테, 그러니까 아청판터는 병투한테 뚫리나요? 그게? 공격이?
맞췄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안 뚫릴 것 같은데? 왠지 아청판터는 병투한테 안 질 것 같거든요? 근데 좀 무섭다. 오겠죠? 알아서.
맞췄습니다.
어이!
전투 불능 모두
아, 죽는구나. 그것도 피 1 남았어요. 아, 나 진짜 <laughs> 미치겠네. 야, 피 1 남고 나를 한 방에 잡고 참. 아, 근데 위에서 쏴서 뚫렸나봐요. 그러니까 경전차 탄환을 꽤 도탄을 잘 시키거든요. 이거 뭐다 아청판터는 아까 보셨듯이. 그래가지고 야, 뭐야? 잠깐만. 이러고 나서 역전 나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내 플레이도 지금 폐 요인 중에 하나가 되거든요? 약간 아군이 좀 크게 이겼다고 생각해버렸네? 잠깐만. 이거 자칫하면 지겠다. 소프트웨어님, 당신 지금 한 대 맞아줘야 돼. 아씨, 큰일 났다. 됐어, 됐어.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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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사람 죽었으면 꿈도 희망도 없어.
전기 손상, 교신거리 감소.
야, 이거 되게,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상황 이렇게까지 됐구나. 야. S3가 그래 도와줘 살았다.
자, 207. 아, 이거 다 한 방이라서 지금 T8 서브타 여전히 그쪽 가지 말고 뒤로 돌아가요. 뒤로, 뒤로, 뒤로. 당신 뒤로 돌아가. 아, 한글 또 안 써지네, 이럴 때. 아, 됐다. 지금 숙삼 죽으면 안, <laughs> 진짜 모르겠다. 근데 여기 보고 있네? 잠깐만. 여기를 보고 있네요. 잠깐만. 헐. 야, 어쩔 수 없네. 이러면 FB304가 뒤잡아야 돼요. 야, 큰일 났다, 이거. 자, FB304 지금 달려들어야죠. 자. 304 멈추면 안 되지. 야, 근데 이거 못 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야.
궤도 손상.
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해. M443 지금 못 도와주거든요, 이거? 빗나갔다, 빗나갔다. 이렇게 하면 돌면 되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죽어요. 아, 큰일 났다. <laughs> 아, 이거 역전 나오겠다. 아. 야. 야. 야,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게임이. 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나오냐, 게임이. 아, 근데 T8로, 네, 그니까 지금. 아, 정확히 읽었어요, 지금. 아군 오는 순서를, 지금. 아, 왜냐면, 이게 어중간한 자리를 잡고 있으면요, 아군, 이제 적군을 스팟했을 때 대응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는 순서를 완전 완벽하게 잡은 거예요. 지금 여기 아래 왔으니까 위로 왔다, 이렇게. 야.
잠깐만. 저 진짜, 뭐지? 도망가는 게 아니, 야! <laughs> 야, 팀팔 짜증나겠다, 저. <laughs> 아, 잠깐만. 야, 아이씨. 대박이다, 이거. 할 말이 없다, 이거. 야, 진짜. 그렇게 예지력이 쩔어도요. 지금은 M4543이 지금 T8을 맞출 확률이 되게 낮지 않았어요? 야, 운 하나로 끝나네요. 갑자기. 급 운 하나로 끝났네. 야, <laughs> 저게 맞을 줄이야.